안녕하세요. 토방김 사장입니다. 여러분의 토방에서 머리를 식혀드리고자 준비한 분석입니다. 챔피언스리그 경기로 준비했으며 분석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되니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모든 경기를 분석하지 못하니 꼭 알람 설정을 해두시고 긴급하게 올라가는 영상에 대한 분석과 정보 및 결과 예측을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외 더 다양한 경기의 배당 추적과 분석 및 결과 예측이 필요하시다면 고정 댓글에 링크로 연락 주시면 더 많은 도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경기는 리버풀과 레알 마드리드의 경기입니다. 많은 분들이 기대하고 있을 챔스 경기가 또다시 이어지게 되었습니다. 리버풀이 최근 다시 반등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는 점에서 경기의 균형이 상당히 맞아 보인다는 판단이 들 정도인데, 리버풀이 지난 뉴캐슬을 상대로 경기를 치르며 어느 정도 손실은 분명 있었습니다. 우선 누네즈가 어깨 통증으로 출전하지 못하는 상황이 생겼다 보니 이번 경기에서도 누네즈의 상태에 대해서 확답을 할 수 없는 리버풀이라는 것입니다. 그나마 대체 자원으로 측면에 피르미노나 조타가 출전하면서 각포의 중앙 공격을 기대할 수 있다는 것인데, 상대가 만만치 않다 보니 이런 전력 누수 하나하나가 크게 느껴질 수밖에 없습니다. 거기다 주포라고 할 수 있는 살라와 함께 수비에서 아놀드, 반다이크와 로버트슨까지 모두 풀타임 소화를 하며 뉴캐슬전을 치렀고, 이틀 휴식 후 경기를 치르는 이번 경기에서 이게 어떻게 작용할지도 좋게 보기는 어려울 따름입니다. 그나마 일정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레알이 더 빠듯한 것이 리버풀에게는 희소식이라면 희소식입니다. 레알은 최근 정말 타이트한 일정 속에서도 승리를 쌓아가고는 있고, 이러한 일정상의 조율을 위해 지난 경기에서 벤제마가 출전하지 않았다 보니 이번 경기에서는 어느 정도 회복이 되어 출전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하지만 현재 추아메니와 토니 크로스를 잃은 레알의 중원은 모드리치의 어깨를 무겁게 하는 것도 분명하고, 결국 이번 경기도 많은 움직임을 요구할 것이라 보여집니다. 현재 전술상으로 본다면 역시나 모드리치를 시작으로 한 빌드업에서 측면 비니시우스의 속도를 살려 뒷공간 침투를 만들어내고 중앙 연결을 통한 벤제마와 발베르데의 마무리가 레알의 이상적인 그림인데, 이 부분에 있어서 아놀드와 반다이크의 피지컬은 비니시우스에게 힘든 경기가 되게 만들 가능성이 꽤나 높아 보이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나마 레알은 리버풀과의 상대 전적에서 역대 6경기 무패 행진으로 최근 전력이 반영될 수 있는 3경기 중 리버풀 원정 2경기에서 1승 1무로 전혀 약하지 않았다는 것인데, 당시 수비 라인에서 맨디가 이탈되어 위디거가 들어와 있다는 점을 제외한다면 크게 다르지도 않은 전술에 이번 경기도 리버풀이 득점 상황이 상당히 까다로워질 것이라는 예측을 하게 만드는 것도 분명합니다. 하지만 공격 라인에서 선수들의 욕심도 날 것이라 보여지기도 합니다. 살라는 이번 경기에 득점하게 된다면 아프리카 선수 챔스 최다골 타이로 드록바를 따라잡게 되며, 벤제마는 한 시즌 다른 6개 대회에서 모두 득점하게 되는 레알 역대 최초의 선수가 될 수도 있습니다. 물론 개인적으로 이번 경기는 양팀의 공격진의 활약보다는 수비에서의 활약이 더 눈에 띌 것으로 보여지는 경기라고 생각이 드는 것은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배당을 살펴봐야 합니다. 현재 리버풀에게 2.25의 초기 배당률이 설정되었고, 이 배당에서 배팅 시 기대 승률은 44%인데 이번 경기의 데이터를 기반으로 한 통계적 승률도 동일한 44% 수준으로 빅데이터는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다만 양팀 득점 가능성이 이미 정말 낮은 1.57 배당으로 책정된 시점에 두 팀의 경기가 쉽사리 끝나지는 않을 것이라는 예상이 지배적인데 워낙 안필드에서만큼은 극강의 모습을 유지하고 있는 리버풀이기에 라리가 정상급 팀과의 대결에서도 정배당이 책정되며 저항이 있을 것이라는 예상을 배당은 하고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현재 bet365에서는 리버풀의 배당을 2.25에서 유지하고는 있지만 오름세에 있고 이미 다른 업체들은 최고 2.35 배당까지 배당이 책정이 되고 있는 추세입니다. 차후 레알의 승리 배당이 3배당선이 무너질 가능성도 높아 보이는데 개인적으로도 이번 경기는 레알의 1대0의 우세 속에 리버풀이 동점을 만들 수 있는지 없는지의 선택을 내려야 한다고 보여집니다. 실제로 리버풀은 이전에 치러진 최근 9번의 챔스 경기 중 8경기가 2.5점 기준에서 언더 경기를 치렀고 전반적인 현재 공격력을 고려한다면 레알의 전방 라인을 리버풀이 앞선다고 보기에 이번 시즌 활약의 차이는 명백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오히려 레알의 역배당 접근을 더 고려할 수 있는 이번 경기일 수 있지만 워낙 안필드에서 견고한 리버풀이다 보니 이번 경기에서 이미 레알이 역배당이 책정될 만큼 리버풀을 고평가하고 있는 시점에 무승부를 배제하는 접근을 한다는 것은 비현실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미 두 팀의 수비 능력은 어느 정도 증명이 되어 있고 반다이크까지 돌아온 리버풀의 센터백 라인도 더욱 리버풀이 앞으로 견고해질 수 있는 힘이 되기에 양팀의 일선에서 활약이 득점으로 이어지는 것이 힘들어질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즉 이번 경기는 이미 언더도 역배당으로 책정되어 배당이 나쁘지 않다 보니 언더의 접근이 가장 괜찮은 선택지로 보여지고 개인적으로 이번 경기는 1대1 또는 0대1의 레알 승리를 고려하고 있는 만큼 차선책을 레알 마드리드의 역배당으로 조금 더 고배당을 노리거나 한 점 핸디캡 패배로 레알의 승무를 고려한 안정적인 접근을 차선책으로 가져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위 부분을 참고하는 배팅이 아닌 더 근시적인 결과는 배당률 흐름의 변화 및 경기 시작 전 결장자 정보에 따라 변동될 수 있습니다. 함께 배팅으로 더 효율적인 승률을 만들고자 만들어낸 채널입니다. 모든 경기를 영상에 담아내기에 한계가 있습니다. 이외 다른 경기들의 정보와 결과 예측 및 더 많은 도움이 필요하시다면 분석방으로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최선을 다해 보이겠습니다.